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우리강산 야생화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야생화 꽃님들, 우리 아이들 얼굴부터 먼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판매방 아이들 얼굴들이랍니다. 음, 아펠란드라 지금 노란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백색 개발 이제 꽃이 하나씩 피어나고 있답니다. 덴트롱 <laughs> 빨간 입술을 가진 덴트롱이랍니다. 썬로즈, 옐로우 엔젤, 블랙 블러처, 베고니아, 그리고 아주가, 오렌지 자스민, 노란색 만데빌라, 그리고 핑크 으아리, 아메리칸 블루, 향이 정말 진한 야래향, 그리고 물매화, 하이베리쿠, 마삭 두 종류가 있답니다. 그리고 허브 스노우 사파이어, 지피식물 아이스 댄스, <laughs> 그리고 스노우 사파이어, 겹 접시꽃들이랍니다. 겹 접시꽃, 그리고 마타삐아, 마타삐아입니다. 그리고 음, 무늬 옥자마, 형광 안개꽃, 자엽 안개꽃 이렇게 있습니다. 신품 석화, 너무나 예쁜 보라색 대아스타, 향기 있는 항룡금, 내두돌, 철골소심, 난, 난들 많이 있습니다. 만천홍, 썬넷, 향기 있는 스프링 댄스, 그리고 <laughs> 에밀리, 비바체, 리틀 프린스, 코너, 갈란디바 오색 한 묶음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익소라, 그리고 벨가못 야생들입니다. 버들 마편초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부터 야생화꽃님들 판매방 영상을 본격적으로 담아드리겠습니다. 버들 마편초랍니다. 버들 마편초꽃 이렇게 핀답니다. 버들 마편초 야생입니다. 버들 마편초 지금 현재 버들 마편초 꽃은 이렇게 피어 있답니다. 버들마편초랍니다. 이쪽이 어두워서 화면이 잘 보이질 않습니다. 버들마편초랍니다. 버들마편초 이렇게 생겼습니다. 버들마편초입니다. <laughs> 그리고 꽃은 현재 이렇게 피어나고 있답니다. 버들마편초랍니다. 야생되는 아이들이랍니다. 버들마편초 가격 구천 원입니다. 버들마편초 꽃은 이렇게 핀다고 보시면 됩니다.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우리 아이는 벨가못이랍니다. 우리 이 아이도 야생이랍니다. 벨가못 이천팔백 원이랍니다. 벨가못 꽃 지금 이렇게 하나 올라와 있어요. 핑크색으로 이렇게 올라왔답니다. 벨가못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벨가못이랍니다. 벨가못입니다. 벨가못. 벨가못 이천팔백 원이랍니다. 그리고 익소라입니다. 익소라 사천오백 원이랍니다. 익소라, 익소라 꽃은 이렇게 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익소라입니다. 익소라 사천오백 원씩이랍니다. 익소라. 그리고 음, 칼란디바 오색 한꺼번에 만 삼천 원에 판매 들어가고 있습니다. 칼란디바 겹입니다. 겹. 핑크, 약간 오렌지 노랑, 그리고 밝은 핑크, 그리고 화이트, 그리고 노란색. 이렇게 해서 오색에 만 삼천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색에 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코코넛이랍니다. 코코넛, 코코넛 우리 이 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코코넛 가격은 만 구천 원이랍니다. 코코넛이랍니다. 코코넛 가격 만 구천 원입니다. 접시꽃이랍니다. 겹 접시꽃이랍니다. 겹 접시꽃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겹 접시꽃, 겹 접시꽃. 또 우리 아이도 이렇게 생겼답니다. 겹 접시꽃이랍니다. 겹 접시꽃, 겹 접시꽃 가격 만 삼천 원이랍니다. 겹 접시꽃 가격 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스노우 사파이어입니다. 스노우 사파이어, 스노우 사파이어 육천 원씩이랍니다. 스노우 사파이어, 스노우 사파이어 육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오늘 어, 지피식물이랍니다. 천오백 원이랍니다. 야생화 꽃님 한 분이 지피식물이 너무 예쁘다고 오늘 또 이렇게 구매를 또 해 가셨어요. 열다섯 개 정도 심어놓고 보니 너무 예쁘시다는 거예요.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있는 스프링 댄스 지피식물 만, 아니, 천오백 원씩이랍니다. 천오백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허브 스노우 스위트 스노우입니다. 허브 스위트 스노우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 꽃도 핀답니다. 허브 굉장히 큽니다. <laughs> 굉장히 큽니다. 야생이랍니다. 보라색 꽃이 피는 우리 아이랍니다. 스위트 스노우입니다. 그리고 마, 황금마삭이랍니다. 황금마삭 굉장히 수형이 예쁜 아이들이랍니다. 황금마삭 만 팔천 원이랍니다. 황금마삭, 황금마삭 이렇게 생겼습니다. 참 예쁘죠. 황금마삭, 황금마삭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화이트 핑크 마삭이랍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화이트 핑크 마삭, 화이트 핑크 마삭이랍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약간 핑크빛 꽃이 핀답니다. 그리고 음, 하이베리콩이랍니다. 하이베리콩 구천 원이랍니다. 하이베리콩 꽃은 이렇게 핍니다. 그런데 꽃이 지고 나면 또 꽃이 금방 핀답니다. 하이베리콩, 하이베리콩이랍니다. 하이베리콩 구천 원입니다. 하이베리콩 꽃은 이렇게 핍니다. 그리고 물매화입니다. 물매화. 물매화 만 오천 원이랍니다. 물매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꽃대는 이렇게 지금 현재 올라오고 있습니다. 물매화입니다. 물매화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아메리칸 블루 삼천 원씩이랍니다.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가져가셔서 이대로 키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천 원씩이랍니다. 아메리칸 블루. 그리고 야리향이랍니다. 야리향. 야리향 만 구천 원이랍니다. 향이 굉장히 진한 아이랍니다. 하얀 꽃이고요. 음, 월동은 안됩니다. 우리 이 아이 야래향. 야래향이랍니다. 만 구천 원이랍니다. 으아리입니다. 으아리. 으아리. 핑크색 으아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핑크색 으아리 앞쪽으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핑크색 으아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핑크색 으아리 삼만 원이랍니다. 삼만 원. 그 노랑 만데빌라입니다. 노란색 꽃이 피고 있는 노랑 만데빌라. <laughs> 노랑 만데빌라입니다. 노랑 만데빌라. 노랑색 만데빌라 참 노랑 만데빌라 꽃이 예쁩니다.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노랑색 만데빌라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오렌지 자스민이랍니다. 오렌지 자스민 향기가 굉장히 진합니다. 지금 꽃이 피어 있는데요. 오렌지 자스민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오렌지 자스민 이렇게 하얀 꽃이 피는데 굉장히 향기가 좋은 아이랍니다. 오렌지 자스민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아주가입니다. 아주가 아주가 육천 원씩이랍니다. 아주가 꽃 이렇게 핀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피식물로도 좋은 아이 아주가 육천 원씩이랍니다. 아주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가 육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베고니아입니다. 베고니아, 베고니아입니다. 베고니아, 베고니아 이천오백 원씩이랍니다. 베고니아, 베고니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베고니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천오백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불로초입니다. 불로초, 불로초, 검은색 불로초, 블랙 불로초입니다. 블랙 불로초 팔천 원씩이랍니다. 검은색 불로초 이렇게 생겼습니다. 팔천 원씩이랍니다. 굉장히 큽니다. 검은색 불로초 팔천 원씩이랍니다. 야생됩니다. 엘로, 옐로우 엔젤이랍니다. 옐로우 엔젤 삼천 원씩이랍니다. 옐로우 엔젤 핑크색, 보라색, 진보라색 이렇게 있습니다. 옐로우 엔젤 삼천 원씩이랍니다. 옐로우 엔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옐로우 엔젤, 옐로우 엔젤 꽃이랍니다. 삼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썬로즈입니다. 썬로즈 다육과 식물이랍니다. 썬로즈 이천팔백 원이랍니다. 썬로즈, 썬로즈 이렇게 생겼습니다. 썬로즈 이천팔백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음 덴트롱이랍니다. 덴트롱, 어, 빨간 입술을 가진 덴트롱, 덴트롱 꽃이랍니다. 저는 이 아이를 보면 빨간 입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덴트롱 사천오백 원이랍니다. 덴트롱, 덴트롱 이렇게 생겼습니다. 덴트롱 사천오백 원씩이랍니다. 덴트롱이랍니다. 덴트롱 사천오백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백색 개발입니다. 백색 개발 만 천 원씩이랍니다. 백색 개발, 백색 개발 이렇게 생겼습니다. 백색 개발 이제 꽃들이 하나씩 피고 있는 아이들 있고요. 지금 머금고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백색 개발 만 천 원씩이랍니다. 아펠란드라입니다. 아펠란드라 노란색 꽃을 피워주는 아펠란드라 만 이천 원이랍니다. 아펠란드라 만 이천 원이랍니다. 아펠란드라 이렇게 애목대로 잡아져 있는 아이입니다. 아펠란드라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음, 하이트 목수국이랍니다. 쌍대 하이트 목수국, 쌍대 하이트 목수국 오천 원씩이랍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쌍대, 쌍대 하이트 목수국 오천 원씩이랍니다. 하이트 목수국. 그런데 어, 어떤 아이들은 아직 꽃을 머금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어떤 아이들은 꽃이 핀 아이들도 있습니다. 오천 원씩이랍니다. 쌍대. 그리고 핑크 수국입니다. 핑크 수국 이만 원씩이랍니다. 핑크 수국, 핑크 수국 꽃은 이렇게 핀다고 보시면 됩니다. 핑크 수국. 아, 예쁘죠? 핑크 수국 꽃 이렇게 핍니다. 핑크 수국이랍니다. 핑크 수국 이만 원씩이랍니다. 핑크 수국 핑크 수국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꽃이 올라온 아이가 있고요. 이제 꽃을 올리려고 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핑크 수국이랍니다. 핑크 수국 굉장히 크, 좀 큽니다. <laughs> 이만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어, 난입니다. 리틀 프린스, 리틀 프린스 팔천 원이랍니다. 리틀 프린스 허접난 팔천 원씩이랍니다. 리틀 프린스 허접난이랍니다. 리틀 프린스 허접난 이렇게 생겼습니다. 리틀 프린스 허접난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리틀 프린스 허접난 우리 이 아이 팔천 원씩이랍니다. 리틀 프린스 허접난이랍니다. 그리고 비바체입니다. 비바체, 비바체 만 천 원이랍니다. 비바체 만 천 원이랍니다. 비바체, 비바체 이렇게 생겼습니다. 비바체입니다. 비바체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비바체입니다. 비바체, 비바체 이렇게 생겼습니다. 비바체 만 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노란색 호접난 에밀리난이랍니다. 에밀리난, 에밀리난 만 삼천 원이랍니다. 에밀리난 만 삼천 원이랍니다. 에밀리난, 에밀리난 이렇게 생겼습니다. 노란색이랍니다. 에밀리난, 에밀리난 이렇게 생겼습니다. 에밀리난, 노란색 에밀리난 만 삼천 원이랍니다. 향기 있는 스프링 댄스입니다. 향기 있는 스프링 댄스 만 오천 원이랍니다. 향기 있는 스프링 댄스, 향기가 있는 스프링 댄스 만 오천 원이랍니다. 향기가 있는 스프링 댄스입니다. 향기가 있는 스프링 댄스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선셋이랍니다. 선셋 노란색 선셋, 선셋은 키가 큽니다. 선셋 만 원이랍니다. 선셋, 선셋 이렇게 생겼습니다. 선셋 이렇게 생겼습니다. 선셋, 선셋 이 아이는 선셋이랍니다. 선셋 꽃대가 두 개씩 대부분 올라와 있습니다. 선셋 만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어, 만천 원이랍니다. 만천 원, 만천 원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천 원, 팔천 원씩이랍니다. 만천 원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천 원, 팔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그 뒤쪽에 있는 난 케이브이 부티, 케이브티, 케이브이 부티난 하나 있습니다. 이제 케이브이 부티, 케이브이 부티 또 이쪽을 이쪽도 똑같습니다. <laughs> 이쪽도 이렇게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케이브이 부티난이랍니다. 케이브이 부티난 만 원이랍니다. 케이브이 부티난이랍니다. 그리고 철골소심이랍니다. 이렇게 꽃이 피는 우리 아이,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생긴 아이랍니다. 철골소심, 철골소심 삼만 원이랍니다. 향기가 있는 아이랍니다. 철골소심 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가면, 아래로 가면 레드돌을 합니다. 레드돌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구천 원씩이랍니다. 레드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학령금이랍니다. 학령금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난에 줄무늬가 있는 아이랍니다. 난에 줄무늬가 있는 학령금, 그리고 향기가 있는 아이, 이렇게 지금 현재 꽃이 핀 아이들도 있고요. 꽃이 이렇게 피어나려고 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학령금 꽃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학령금. 학령금 중에서도 특상에 들어갑니다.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학령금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보라 아스타입니다. 보라색 아스타, 꼭 보라색 아스타 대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라색 아스타 대 팔천 원씩이랍니다. 보라색 아스타 대, 보라색 야생 잘 됩니다. 보라색 아스타 대 팔천 원씩이랍니다. 보라색 아스타 대 팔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음, 신품석화입니다. 신품석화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신품석화, 신품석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신품석화 하나 남았습니다. 삼만 원이랍니다. 신품석화 삼만 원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는데요. 꽃이 이렇게 피우다 보면 갈수록 까매진답니다. 삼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자엽 형광, 형광 안개나무랍니다. 형광 안개나무, 형광 안개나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형광 안개나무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그 뒤쪽에 있는 우리 아이는 자엽 안개나무랍니다. 자엽 안개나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엽 안개나무 가격 동일합니다. 자엽 안개나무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무늬옥자마입니다. 무늬옥자마 네 종류가 있답니다. 일 번 무늬옥자마, 이 번 무늬옥자마, 삼 번 무늬옥자마, 사 번 무늬옥자마 이렇게 있습니다. 꼭 주문해 주실 때는 일 번 무늬옥자마, 이 번 무늬옥자마, 삼 번 무늬옥자마, 사 번 무늬옥자마 이렇게 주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늬옥자마 만 오천 원이랍니다. 무늬옥자마 만 오천, 무늬옥자마 꽃은 이렇게 핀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이 아이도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이 아이들 꽃 보시면 꽃이 굉장히 계속 피고 지고 계속 피고 지고 하는 아이들이랍니다.
마타삐아랍니다. 마타삐아, 마타삐아입니다. 마타삐아 만 삼천 원이랍니다. 마타삐아, 마타삐아 만 삼천 원이랍니다. 마타삐아, 마타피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큰 아이랍니다. 마타삐아, 마타피아 만 삼천 원이랍니다. 야생화 꽃님들 유월 이십칠일 일요일 방송 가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항상 사천 원입니다. 꽃 주문은 전화보다는 문자로 부탁드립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이랍니다. 만천 원, 팔천 원, 선셋 만원, 스프링댄스 만 오천 원, 에밀리 만 삼천 원, 비바체 만천 원, 리틀 프린스 팔천 원, 핑크 수국 이만 원, 쌍대 화이트 핑크 목수국 오천 원, 아펠란드라 만 이천 원, 백색 개발 만천 원, 베고니아 중 구천 원 하나 있습니다. 덴트롱 사천오백 원, 썬노조 이천팔백 원, 엔젤로니아 삼천 원, 블랙 블로초 팔천 원, 베고니아 이만 이천오백 원, 아주가 육천 원, 오렌지 자스민 삼천오백 원, 노랑 만데빌라 이만 이천 원, 크리스마스 아니 크레마티스 으아리 삼만 원, 기가 지난 야리양 만 구천 원, 아메리칸 블루 삼천 원, 물매화 만 오천 원, 하이베리콘 구천 원, 황금마상 만 팔천 원, 화이트 핑크 마사 구천 원, 허브 스위트 스노우 이만 삼천 원, 아이스 댄스 천오백 원 지피식물입니다. 스노우 사파이 육천 원, 접시꽃 만 삼천 원, 마타비아 만 삼천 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옥자마 만 오천 원, 자엽 형광 안개나무 이만 오천 원, 신품 석화 하나 있습니다. 삼만 원, 대보라 아스타 팔천 원, 항년금 삼만 오천 원, 철골서심 삼만 원, 레드덜 구천 원, 케이브이부티 만원, 코코넷 만 구천 원, 한란리바 만 삼천 원, 다섯 개의 익소라 사천오백 원, 별가못 이천팔백 원, 버들마편초 구천 원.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